안녕하십니까, 티파니입니다. 오늘은 제가 매금장미를 가지고 왔거든요. 매금장미가 너무 여름이긴 한데 그래도 너무 하엽이 많이 지고 얘가 자꾸자꾸 몸을 줄여요. 말라, 마르는 것 같은 거예요. 그래서 한번 뿌리를 꺼내봐야겠다. 이걸 제가 힐다님한테 선물 받은 애거든요. 그래서 어, 얘 볼 때마다 어, 큰일 났다, 어떡하지? <laughs> 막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. 그래서 얘를 한번 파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얘를 심은 지는 삼월 달에 심었으니까 한 오 개월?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오 개월 정도 된 것 같아요. 그런데 와서부터 애가 어, 계속 자꾸자꾸 하얀만 지고 너무 컨디션이 뭐랄까 뿌리가 활짝하는 것 같은 느낌이 안 드는 거예요. 그래서 오늘 제가 과감하게 갖고 왔습니다. 힐다님이 실망하면 어떡해. 그래서 너무 걱정인 거예요. 얘, 얘를 진짜 잘 키워야 되는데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데 제가 예뻐하는 걸 알고 사주신 거거든요. 그런데 얘가 자꾸자꾸 하얀만 지고 여름이라 그런 것도 있을 수도 있는데요. 제가 화분을 한번 바꿔줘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한번 파볼게요. 뿌리가 내렸으려나? 아이고. 어머, 뿌리는 잘 내렸다. 아니 근데 얘가 왜 이러죠? 이 안쪽까지 막 이렇게 뿌리가 있어요. 뿌리 이렇게 많이 내렸는데 세상에, 근데 왜 이렇게 얘가 여름이라서 그런가요? 근데 너무너무 잎이 하엽이 많이 지고요. 얘는 괜찮은 건가? 여기가 부러졌네요. 어, 전에 못 봤었는데. 아니면은 지금 봄에는 뿌리를 내렸다가 여름에 돼가지고 얘가 이러, 이렇게 된 건가? 너무 제가 물을 안 줬나? 아, 냄새는 괜찮거든요. 근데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죠? 화분을 바꿔주겠습니다. 흙 버리고 제가 화분 찾아가지고 오겠습니다. 찾아왔습니다. 좀 롱분으로 바꿨어요. 왜냐면 얘가 모양이 자꾸 이렇게 벌어져가지고 너무 안 예쁜 거예요. 그래서 좀 더 모아서 심어주려고 제가 롱분으로 가지고 왔습니다. 아이고, 조금 묻어서 심어줄 거예요. 물 많이 넣으면 안 되니까 어디가 어디가 멋있나요? 다 괜찮긴 한데 얘가 너무 벌어져가지고 좀 <clears throat> 묻어서 모아서 심어주려고요. 푹! 푹! 벌어지니까 안 예뻐요. 완전 푹 들어갔네요. 얘가 수형이 점점 벌어져요. 그래서 롱분이어야 되겠더라고요. 궁디 팡팡을 해주고 <laughs> 이 사이에 아, 부러질까봐 부러질까봐 조심조심 놔야 됩니다. 조심조심.
좀 모아서 심어줘야지 너무 해 벌어져 있으면 안 예쁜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모아서 롱분에다가 심어주는 게 더 낫겠다. 어, 이제 얼굴을 더 안 줄였으면 좋겠는데 지금 물을 먹인 지가 좀 돼가지고 아까 흙도 완전 말라 있었잖아요. 그래서 어, 부러지진 않을 것 같아서 조금 밀면서 해주겠습니다. 뾰족하면은 상처 날까봐 핀셋 뒤쪽으로 이건 이렇게가 자리니까 너무, 너무 모았나요? 근데 어, 해 벌어진 수형이 너무 안 예뻤었거든요. 그래서 제가 막 몰았어요. 몰아서 모아서 어차피 얘가 목이 점점 목대가 길어질 테니까 너무 타이트한가? 근데 해 벌어진 것보다 좀 모아서 심어주고 싶었습니다. 어머, 이 사이에 펄라이트가 들어갔어. 얘를 좀 더 세워야지 모양이 딱 이렇게 될 것 같아요.
야, 화분이 두꺼워서 어, 쳐도 들어가는 것 같지가 않아요. 이건 군기 팡팡으로 안 돼요. 아, 좀 나은 것 같습니다. 제가 볼 때는. 제가 볼 때는. 이제 여기다가 수영도 예쁘게 잘 자라보자. 알았지? 아, 내가 볼 때마다 얼마나 신경이 쓰이는지. <laughs> 힐다님 얼굴 보는 것 같아가지고. 얼굴을 자꾸 줄이면 안 되는데 막 이래가지고. 정리하고 보여드리겠습니다.